진짜 메모 안 하면 이제는 기억 못 해요. 예, 메모를 해놓으면 나중에 기억을 되살릴 수가 있는데, 아예 메모를 해놓지 않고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놓으면 무슨 생각을, 굉장히 기특한 생각을 내가 했다는 기억은 있는데 그 기특한 생각의 내용을 살려내지를 못해요. 이제 컴퓨터로 치면 작은 메모리 용량이 줄어드나 봐요. 예, 그래서 그 일종의 외장하드를 장착해서 보강하는 게 이 메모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스프링 수첩을 써요. 이거 들고 다니면 쓸 수 있게 호주머니 넣고. 알쓸신잡 찍으러 다닐 때도 이렇게 메모를 미리 해서 가죠. 그때는 가서 어디를 갈지, 뭘 볼지, 거기 가서 그 다음에 거기 가서 꼭 확인해 보고 싶은 거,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미리 메모해서, 예, 가서 다닐 때 잠깐씩 살펴보고, 그러고 이렇게 흔적을 찾아보면 그냥 머릿속에 넣고 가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예, 그래서 주로 수첩은 지금은 여행, 국내든 해외든 여행을 할 때 많이 써죠. 재레미 다이아몬드는 이제 과학자죠. 그 역사학자들이 과학 공부를 별로 안 해요. 그리고 역사학이란 건 과학하고는 다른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역사가 그 인간에 대한 얘기인데, 인간과 세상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난 한 5, 60년 동안 그 뇌과학, 그리고 천체물리학, 유전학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면서 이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그전에 모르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우리가. 그리고 우주에 대해서도 아주 많이 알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무엇이고 어디에서 왔고 어떤 특성을 가진 존재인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일어났던 여러 사건에 대한 해석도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역사학자들이 그 노력을 별로 안 하니까 과학자 중에서 역사를 쓰는 사람들이 생겨난 거죠. 이제 어떤 문제의식을 가졌냐 하면, 왜 대륙마다 문명의 발전 속도가 달랐지? 우리가 뇌과학 연구를 통해서 발견한 것은 모든 인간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호모사피엔스는 밖으로 드러나는 신체의 특성이 달라도 생물학적으로 보면 완전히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능력 면에서. 똑같은 능력을 가진 생물학적으로 동일한 종의 개체들이 흩어져서 살았는데 왜 달랐지? 그렇게 해서 왜 그러면 서구가 전 세계를 다 지배하는 이런 막강한 힘을 서구가 가지게 되었고 유럽이 가지게 되었고 왜 다른 데는 식민지가 됐고, 이런 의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노력한 책이 총균쇠예요. 원인은 딱 하나죠. 환경 차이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그 문명의 발전 속도 차이를 원래 주어져 있던 자연환경 차이에서 찾은 거예요. 또 놀라운 거는 논박의 여지가 없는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을 토대로 이 문명이 발전 속도가 달랐던 이유를 설명을 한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인. 유럽 서구 문명은 그냥 문명의 하나일 뿐이라는 시각보다 더 나간 거죠, 훨씬. 니네가 원래부터 잘난 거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왜 문명의 발전 속도가 차이가 났지? 그러니까 원래 잘났어 우리가 라고 서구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웃기지 마. 너네 원래 잘난 거 없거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발전한 제도를 개발했기 때문에. 웃기고 있네. 니네가 그런 자연환경이 없었으면 그런 제도가 만들어지지도 않았어. 제도와 문화의 차이조차도 궁극적으로 들어가 보면 자연환경의 차이에서 시작된 거다. 이렇게 본 거니까 유럽 중심주의 역사의식 이런 것들을 그냥 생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무너뜨려 버린 거죠. 그러니까 운이 좋아서 니네 잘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좀 겸손해지도록 해 라고 말한 거고, 지금 문명의 발전 속도가 뒤진 지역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네 잘못이 아니야. 운이 나빴던 거야. 앞으로 노력하면 달라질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한 거라서 네, 저는 되게 좋았어요, 그게. 근데 그 얘기를 그냥 주장한 게 아니라 확인할 수 있고 참이라고 증명할 수 있는 과학적 사실을 토대로 그 결론을 끌어낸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다르죠. 그 전에 없던 역사 서술 방식이에요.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는 서양 중세사를 전공한 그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laughs> 서양 중세사 중에서도 전쟁사를 전공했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유발 하라리는 되게 독특한 사람이에요. 유대인인데 유대인으로 분류되기를 원치 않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정체성이 호모사피엔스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뭐 서구인, 백인 이런 게 아니고요. 호모사피엔스예요. 그래서 그 책 속표지에 손으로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 From one sapiens to another 이렇게 아마 돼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피엔스 일원으로서 다른 사피엔스에게 우리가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이렇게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앞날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을 걸은 거죠. 그런데 굉장히 서사가 탁월하죠. 이분도 역시 천재예요. 이게 토인비가 말한 진짜 창조적 천재가 맞아요. 이 과학 공부를 막 해가지고 과학자들이 인간과 사회에 대해서 밝혀낸 것들을 다 받아들여서 인류 전체를 하나의 역사서술 단위로 호모사피엔스 전체, 우리 종을 역사연구 단위로 삼아서 인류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되었는가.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막강한 힘을 가지고 지구 생태계의 지배자가 되었는가. 그 얘네들의 앞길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가. 이거를 이야기하려고 한 책이에요. 예, 그래서 하라리는 정말 깨인 사람이에요. 그런 부족 본능이 생물학적으로 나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 부족 본능의 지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고, 이 부족 본능의 지배에서 벗어나야지만 호모사피엔스에게 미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분 같아요. 예, 되게 재밌는 사람이죠. 이 사피엔스를 읽다 보면 우리가 역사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통념, 자연과 지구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통념, 이런 것들이 깨지는 즐거움을 맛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많이 읽히는 거 아닌가? 예. 뭐 좋아요. 좋은 책은, 아니 이런 책을 70억 사피엔스가 다 읽으면 정말 인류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예, 내게 주어져 있는 자연이 내게 준 본능을 없애지는 못하지만 이것을 관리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재레드다이아몬드의 총균쇠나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에서는 과학 정보와 역사 정보 사이에 구분이 없어요. 그 두 개가 그냥 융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 많은 역사적 사실을 과학적으로 검증하려고 그랬고, 그 사실의 해석과 관련해서 과학적 지식을 활용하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인류사 또는 빅히스토리 여기에는 역사학과 과학이 잘 분리되지가 않아요. 그 점이 또 굉장히 새로운 측면이죠. 그 재미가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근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피엔스의 미래 어떻습니까? 영생할까요? 절멸할까요?